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샴푸가 문제가 되냐면은, 샴푸는 머리를 부드럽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양이온 계면활성제를 써요. 이 양이온 계면활성제가 원료로 들어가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손세정제, 세포벽, 피부 장벽, 이거를 부셔버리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코로나 때 사람들이 손 염증이 이렇게 많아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피부 독성이 좀 있어요. 근데 그걸로 머리를 감잖아요. 심한 경우에는 빨갛게 돼 있어요. 염증까지 생긴 거예요. 문제가 좀 심각한 거죠. 그 다음에 이 세정제, 세정제 꼭 써야 될까요? 아니요, 꼭 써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정제 굳이 안 써도
샤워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제가 어디서 들었거든요.
어, 중요하죠. 엄청 중요하죠.
올바른 샤워 습관이 중요한 이유가 뭐가 있나요?
피부잖아요. 얼굴 피부만 중요한 게 아니고 몸도 피부고, 샤워할 때 세안을 같이 하기 때문에 올바른 샤워 습관을 갖는 게 좋은 피부를 갖는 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올바르지 않은 샤워를 했을 때 안 좋은 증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여드름, 그것도 이제 첫 번째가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가려움, 건조함, 그런 것들이 이제 될 수 있고, 마지막 세 번째는 샤워 후에 피부 하얗게 뜨는 거, 그런 경우가 안 좋게 샤워를 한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피부에 약간 오돌토돌하게 닭살 나는 거, 그런 경우에는 올바르게 샤워를 안 하고 있는 거죠. 일단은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요, 기름기가 많은 부위가 있어요. 등 쪽 같은 경우에는 피부도 두껍고 기름도 많이 나기 때문에 등드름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여드름이 생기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것과 피부 트러블과는 구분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드름이 나는 경우에는 피지 문제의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안 좋은 습관이라고 할 수는 없고, 모낭염 생기는 경우, 이런 경우가 안 좋은 습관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왜 생기냐면은 피부가 자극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래요. 등 쪽이 너무 자극을 많이 받다 보니까 피부 장벽이 깨지면서 균침입이 쉬워진 거예요. 균침입이 심해지다 보니까 염증이 생기면서 모낭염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가려운 거라고 했잖아요. 가려운 거는 말 그대로 피부 장벽이 깨진 거예요. 그러면서 수분이 날아가니까 당연히 어떤 증상이 생겨요? 가렵죠. 세 번째도 마찬가지인데 피부가 이제 하얗게 뜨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피부의 층에는 네 개 층이 있어요. 각질층, 과립층, 유극층, 그 다음에 기저층이 있는데 요게 위로 올라가면서 각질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피부가 분화를 하면서. 근데 하얗게 뜨는 경우는 뭐냐면은 이 각질 생성 주기가 깨진 거예요. 그러면서 각질이 막 쌓이는 거예요. 제대로 탈락을 못 해가지고. 그래서 하얗게 뜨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제 닭살, 우리가 흔히 이제 닭살이라 부르는 질환이 있는데 보통 모공각화증이에요. 말이 좀 어려운데 풀어 설명하면은 모공 위에 각화, 각질이 과하게 쌓였다. 그래서 닭살을 만들어낸 건데, 그래서 오돌토돌하게 변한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모공각화증이 있는 경우가 약한 경우에는 하얗게 닭살이 되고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빨갛게 돼 있어요. 염증까지 생긴 거예요. 그렇게 돼서 이제 빨갛게까지 되면은 문제가 좀 심각한 거죠.
그러면 이런 문제를 발생시키는 잘못된 샤워 습관들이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어, 그럼요. 알 수 있죠.
일단 첫 번째는 샤워할 때 머리 감는 습관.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샤워의 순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머리를 먼저 감으라고 해요. 대신 잘 감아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샴푸를 쓰기 때문에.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어떤 샴푸가 문제가 되냐면은 샴푸는 머리를 부드럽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양이온 계면활성제를 써요. 왜냐하면은 이온화가 되면은 머리가 이렇게 푸르 떠버려요. 아시죠? 그 약간 정전기 생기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걸 예방해야지 머리가 부드러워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양이온 계면활성제를 쓰는데 이 양이온 계면활성제가 원료로 들어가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비알코올성 손세정제. 이 양이온 계면활성제가 뭘 하면요, 세포벽, 피부 장벽, 이거를 부셔버리는 역할을 해요. 그걸로 세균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 때 사람들이 이렇게 손 염증이 이렇게 많아진 거예요. 이걸 더 많이 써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양이온 계면활성제가 이런 식으로 피부 독성이 좀 있어요. 근데 그걸로 머리를 감잖아요. 그러면 이제 머리를 감고 바로 헹궈가지고 떨어지면 괜찮은데, 우리 보통 어떻게 머리 감아요? 서서 감죠? 그러면 샴푸 어디로 흘러요? 여기서부터 다 흐르죠. 이거 다 피부 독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머리 습관 뭐냐면요, 미용실에서 감는 거. 뒤집어서 감죠. 물 안 흐르게. 그게 사실 제일 좋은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를 일반적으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엎드려서 고개 숙여가지고 엎드리면 최대한 이제 물이 일로 흐르잖아요. 눈에도 거의 안 들어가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머리를 감게 되면은 샴푸가 이렇게 밑으로 흐르기 때문에 몸으로 안 흘러요. 그래서 머리를 먼저 감아요. 머리를 이제 샴푸로 해가지고 바로 헹구고, 헹굼이 마무리 됐을 때 이제 샤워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샴푸가 밑으로 안 흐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정제 및 샤워 도구. 우리나라는 대대로 무슨 문화가 있나요? 때밀이 문화가 있습니다. 이 때밀이 문화가 되게 안 좋은 거예요. 거의 우리나라만 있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이태리 타월, 이태리 타월에서 실제로 이태리도 때밀이 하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또 안 좋은 건 뭐냐면은 현대로 갈수록 피부가 약해져요. 환경이 오염된 환경에서 태어나고 이제 식습관이나 그런 것들도 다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게 태어날수록 점점 피부가 좀 약해지고 아토피도 많아지고 이제 그런 이유가 환경적인 요인이 크거든요. 그래서 어르신들 때는 피부를 자극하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때밀이를 하더라도 피부에 대한 자극이 이렇게 많이 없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품도 워낙 많고 피부를 각질을 제거하거나, 특히 이제 세정제도 예전에는 막 그냥 비누로 막 대충 하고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세정도 되게 열심히 빡빡 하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때밀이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각질 제거를, 물리적인 제거를 되게 강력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원할 수는 있죠. 당연히 시원한 거예요. 왜냐면 피부 벗겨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피부 장벽이 깨지고 약해지고 외부로부터 더러운 것들이 침범하기 쉬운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어요. 때밀이 너무 강하게 하고 대중목욕탕 들어갔다가 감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대중목욕탕은 나만 들어간 게 아니죠. 여러 사람들이 다 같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는 여러 사람들의 몸에 묻어있던 이제 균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균이 옮으면은 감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때밀이 관계 각질 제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각질을 제거하면 할수록 각질 제거 주기가 깨져요. 그렇기 때문에 각질이 더 쌓입니다. 오히려 더 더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 이 세정제. 세정제 꼭 써야 될까요? 아니요, 꼭 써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정제 굳이 안 써도 웬만하면은 물로 다 이제 정리가 되고요. 특히 이제 아침 샤워, 자고 일어난 거잖아요. 왜 굳이 세정제를 써요? 그냥 물로만 그냥 흘러내리면 돼요. 굳이 그렇게까지 막 꼼꼼하게 씻지 않아도 냄새 안 납니다. <laughs> 이물질이 많이 묻었을 때 그런 경우에는 세정제를 써야 되죠, 당연히. 대신 써야 되는데 자극이 센 도구를 쓰면 안 돼요. 그래서 되게 부드러운 타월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거품만 내는 거, 그런 걸로 해서 그냥 살짝 묻혀주는 거예요. 그걸로 그러니까 팍팍 문지르는 게 아니고 그냥 묻혀주기만 하고 바로 헹궈내야 됩니다. 그걸 또 오랫동안 묵혀놓으면 안 돼요. 묵혀놓을수록 피부는 약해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세정제도 무조건 만약에 쓴다면 저녁에만 쓰고 짧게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샤워 시간. 이거 세수랑 똑같아요. 짧게 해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수분을 닿는 순간부터 내 수분이 빠져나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오래 샤워할수록 수분은 날아갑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탕목욕. 탕목욕 자주 하면 안 됩니다. 물론 시원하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다, 그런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매일매일 저녁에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피부 수분이 날아가고, 수분이 날아가게 되면은 장벽이 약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여러 가지 이제 피부 문제점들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탕목욕은 자주 하면 안 됩니다. 샤워 시간을 적정하게 보면은 오에서 십 분 이내, 이거는 얼굴 씻는 거 포함입니다. 오에서 십 분 이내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 이상 넘어가면은 제가 보기엔 샤워 좀 길어요. 근데 여성분들은 그래서 십 분 끄트머리까지 돼요. 왜냐면 머리 기니까. 샴푸하는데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여성분들 중에 샴푸 너무 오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안 좋아요. 왜냐면 샴푸가 모든 세정 중에서 제일 센데 그거를 계속 머리에 묻혀가지고 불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당연히 그게 밑으로 흐르기도 하고 그 세정제가 오래 묻어있을수록 피부에 자극이 세요. 그러니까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샤워 시간은 한 오 분에서 십 분 이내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물의 온도. 저도 사실 가끔 지지는 거 좋아해요. 그리고 이게 지지다 보면은 하시는 분들 아시는데 약간 내성이 생겨서 점점 더 온도 올려요. 나중에 이제 끝나고 보면은 갑자기 막 집안이 탕이 돼 있어요. 목욕탕 돼 있으면 막 습기로 가득 차 있는데 저도 가끔 해요. 가끔 너무 피로하거나 힘들 때 가끔 하거든요. 근데 안, 안 좋은 거예요. 물의 온도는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미지근한 거, 미지근한 물이 제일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이 내 피부 온도와 제일 잘 맞는 거예요. 삼십육 점 팔 도와. 그 미지근하기 때문에 내 피부의 온도와 맞고 피부의 온도와 맞기 때문에 안전한 거예요. 피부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피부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피부에 뭐 보습인자들이나 뭐 단백질, 프로테오글리칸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 온도일 때 제일 작용을 잘해요. 그래서 내가 열나거나 저체온증이면은 몸이 깨지거나 아프거나 죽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러한 것들이 잘 운동을 못 하니까. 그래서 물의 온도가 미지근할 때 작용을 잘하고, 물이 너무 뜨거우면은 제가 말씀드린 수분이 쉽게 빠져나갑니다. 느슨해져가지고. 그리고 물이 너무 차가우면은 피부가 굳어져요. 깨지기 쉬워져요. 근데 간혹 이런 건 있을 것 같아요. 차가운 물일 때는요, 살은 더 빨리 빠져요. 왜냐하면 온도가 낮아지면은 내 몸에서 낮은 온도를 보상하기 위해서 계속 열을 내려고 해요. 그래서 남극 같은 데 가면은 매일매일 아침에 커피에다 버터 넣어 먹어요. 왜 넣어 먹냐면은 칼로리를 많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저체온증에 안 걸려요.
살도 안 쪄요, 심지어. 그래서 가끔 이제 찬물로 샤워하는 거는 운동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찬물로 샤워를 하는데, 근데 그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다른 <laughs> 방법으로 살 빼시는 게 좋지만, 그 운동을 극한까지 하시는 분들은 이미 극한으로 빼가지고 뭐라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찬물로 샤워를 하는 거고, 그러한 경우를 제외한 경우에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피부에 가장 건강한 방법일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횟수 정해져 있죠? 네, 하루 이 회. 세안이랑 똑같아요. 이거보다 많이 할 이유가 없어요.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근데 뭔가 이제 내가 정말 이제 더러운 곳에서 일을 해가지고 저녁이 되기 전이에요. 저녁까지 기다릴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묻어가지고 내 피부에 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샤워를 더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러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하루에 두 번 정도만 샤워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 운동했는데 운동하고 땀 묻으면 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경우 어떻게 하냐? 샤워하기 직전에 운동하세요. 아침에 운동하거나 저녁에 운동하거나. 그러면은 샤워 두 번으로 끝낼 수 있잖아요. 아침에 이제 운동하고 샤워하고 출근, 또는 저녁에 퇴근하고 운동하고 샤워하고 자. 이렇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렇게 가능한 하는 게 좋은데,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중간에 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가볍게, 최대한 짧게. 그리고 어차피 그때 샤워할 때는 뭐 머리 안 감을 수 있잖아요. 머리 안 감고 몸만 깨끗하게 이제 닦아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최대한 간결하게. 샤워 횟수는 두 번이되 뭔가 중간에 일이 있다라고 어쩔 수 없이 샤워하면은 꼼꼼하게 샤워하는 거는 딱 하루 한 번으로 정하는 거예요. 그렇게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저녁에 샴푸 안 쓰고 아침에 샴푸 쓰시는 분 있거든요. 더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저녁에 안 좋은 것들 다 묻히고 나서 안 닦아내고 그대로 베개에 다 묻히는 거예요. 그럼 내 베개 계속 오염되는 거예요. 그 상태로 쓰는 거기 때문에 샴푸는 무조건 저녁에만.
샤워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샤워하고 나서는 가끔 자연 건조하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물기 털어내야죠. 샤워하는 순간부터 수분이 빠져나가기 시작한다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몸에 묻어있는 물기가 자연 건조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물이 내 수분을 갖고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샤워 후 바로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야 돼요. 그리고 바로 보습제. 가끔 얼굴 아니니까 보습제 안 바른 분들이 있어요. 특히 남성분들 절대 안 됩니다. 그걸 안 하니까 가렵기 시작하고 막 염증 생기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문제가 뭐냐면은 운동을 하다 보면은 손이 등에 안 닿아요. 저는 그래서 가슴 쪽 피부나 이제 다리 쪽 피부보다 등 쪽 피부가 더 안 좋아요. 보습제 잘 못 바르거든요. 최대한 바르려고 해도 안 발리는 부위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보습제 꼭 잘 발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무슨 보습제 발라야 되냐? 여름철에는 로션, 겨울철에는 크림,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크림이 너무 찐득하다, 우선 로션만 많이 발라도 돼요. 왜냐하면은 대체적으로 몸의 피부가 이제 얼굴 피부보다 두꺼운 경우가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로션만 발라도 이제 보습이 잘 되는 경우가 많아서 최소한 로션이라도 발라주는 게 좋아요. 최소한. 아니면은 겨울철에는 크림을 바르는 게 좋고, 아니면 부분적으로 좀 많이 건조한 부위만 크림을 바르고 나머지 로션을 바른다거나, 아니면 로션을 전체적으로 바르고 겨울철에 이제 특별하게 건조한 부위만 바세린을 추가적으로 바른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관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몸도 얼굴도 똑같은 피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극을 주거나 세안을 했으면 당연히 보습제를 발라줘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샤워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그래서 샤워를 어떻게 하면은 잘하는 거고 어떻게 하면 잘못하는 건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샤워 후에 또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혹시나 샤워 방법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거나 샤워를 잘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이 영상 꼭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